안녕하세요. 소확행게임채널윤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게임은 플레스트리스라는 채우기 게임인데요. 일단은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단계는 뭐 일부터 어디까지 있어? 일부터 백구십오까지 있는 것 같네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부터. 음흠. 오케이. 일단 이, 이 왼쪽 오른쪽 키들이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눌러볼까 한번? S, S키? 아, S키를 누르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거고, 응? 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 버렸네? S키를 누르니까? 뭐지? 또 S키를 누르면 다음 키 넘어가지나? <laughs> 어, 일단 그냥 해볼게요. 이거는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는 건가? 아니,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구나. 이건 안 돼. 이전으로 돌아가는 건 안 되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건 되나 보네요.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막 하면 안 되나? 어? 그래서 어떻게 해, 이제? 어? 다시 하기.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걸? 어, 이거 어떻게 해? 이렇게? 아, 아닌데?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니까 한 칸이 됐어. 이 한 칸은 뭐지? 아, 하나 없앨 수 있구나, 이렇게. 아. 아. 아, 이렇게 하면 쉽지. 하나 지우고. 하고, 지우고, 지우고, 이렇게. 지우는 거에 횟수 제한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스무스하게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하고, 지우고, 이렇게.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지우고, 지우고, 이렇게. 벌써 구 단계네. 아, 이렇게 하고 이것만 지우자.
여기 이렇게 하고, 지우고, 이렇게. 오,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 두 개 지워야 되네. 여기 이거 두 개 지우고. 오케이. 노래가 엄청 신난다. 아, 이제 나, 이제 지우는 거 두 개씩으로 바뀐다. 점점 어려워진다. 아, 여기도 지워줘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아하. 두 칸. 지우는 거는 아래로 이렇게네. 이렇게 하고, 두 개 지우고, 이렇게. 오케이. 음, 지우는 건 일자네. 이렇게 하고, 여기 두 개를 지우면은 안 될 것 같은데? 되나? 이렇게 하고, 두 개 지우고, 이렇게, 이렇게. 아하, 오케이. 십육 단계네 벌써? 지우는 건 이렇게. 아하. 됐어. 이렇게, 이렇게. 이걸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오케이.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근데 노-, 노래가 너무 좋다. 엄청 힐링되는 느낌인데? 음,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지우고, 하나, 둘, 셋. 거의 웬만하면 얼추 하면 되네요. 음, 이렇게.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건가? 음, 두 칸, 두 칸인데, 이렇게. 횟수에는 딱히 제한이 없나 봐요. 이렇게 지워지네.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여길 지워야 되구나. 이렇게. 생각보다 재밌는데요? <laughs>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데? 음, 이렇게, 이렇게 한다. 오케이.
여기, 여기가 비인데 이렇게. 오, 살짝 복잡해지고 있어요, 슬슬. 음. 어, 처음 하는데 왜 이렇게 뭐 해본 느낌이지? 됐다. 브금 너무 좋구요. 어? 이렇게? 좋아요. 벌써 삼, 삼십육이야. 자, 이렇게. 음. 이거 뭐 심심할 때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뭐 롤, 뭐, 큐 잡, 큐 잡는 중, 중이라던가, 데바데 큐 잡을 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엄청? 미니게임 느낌이 나요. 음. 아, 이제 두 번씩 지우고 해야 된다, 이제. 갈수록 조금씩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어, 사십사 단계 되니까, 삼 단계 되니까 좀 슬슬 어려워지네요. 오케이. 어우, 이거 머리 쓰게 만드네. 아하, 여러 번 지워야 된다, 이제. 오케이.
어? 이게 아닌가? 맞네. <laughs> 오케이. 뭔가 게임 뭔가 스테이지 하나하나가 엄청 빨리 끝나니까 게임이 전, 전혀 루즈하지가 않아요. 단순한 게임인 것 같으면서도 속도감이 엄청나요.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것 같으면서도 생각하게 되고. <laughs> 근데 벌써 오십육인데? 어... 오, 좀 어려웠다 이번에. 음. 세 칸씩이네. 이게 횟수 제한이 있었으면 진짜 엄청 어려울 게임일 것 같긴 한데 횟수 제한이 없는 게임이어서 그런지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거 원래 그냥 하면 잘 못하는 스타일이어서. 음, 오케이. 에헤. 좋아. 오늘은 칠십 단계까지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느긋하게. 어떤 게임인지 대충 알았으니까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처음으로 막혔다. 음, 여기부터 채워야 되네. 채우고. 와, 이렇게 해야 되네. 와, 어려웠다. 처음으로 막혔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야겠다. 어? 이게 아닌가 본데? 어, 맞다. 뭐로 가더라도 길, 한, 제대로 된 길만 가면 되죠. 어떻게 가더라도. 오케이. 말해버렸던 칠십 단계를 넘어버렸어. <laughs> 칠십 단계까지만 하려고 했는데. 이게 보면은 스테이지가 여-, 엄청 여러 개인 것 같은데 삼십오 퍼센트 끝냈네요. 제가 십 분 정도 했는데, 어, 오케이. 일단 이번엔 칠십 단계까지 했고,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은, 어, 추가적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해볼 게임은 플레이스트레스라는 게임이고, 어, 생각보다 시간 주기 엄청 좋은 게임인 것 같아요. 킬링타임용 게임 괜찮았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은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게임으로 찾아뵐게요. 안녕.